자, 그럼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드라곤 같은 걸 잡았고 제메스의 성지 여기까지 나왔었는데 길 따라서 쭉 가면 되는 건가? 뭐야 이게. 이벤트가 나오네. 날개를 가진 백색의 조각이 서있다. 갑자기 아돌의 머릿속에 부드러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잘 와주었다. 내 이름은 아르마, 위대한 상자를 봉인한 자. 내 껍질이 여기서 쓰러져 가더라도 그 혼은 자손들이 받아서 이어갈지어다. 검사여, 멀리 떨어진 곳에서 내 동포들을 구원한 자여. 최후의 열쇠를 당신에게 맡긴다. 열쇠가 뭔데? 문이 열렸네. 검사여, 조심하라. 뭘? 상자의 문을 여는 검은 열쇠를 도둑맞았다. 뭐 다 도둑맞아 여기든. 악몽이 되살아나기 전에. 그치? 거기까지 들리고 목소리는 갑자기 사라졌다. 뭘 준다는 거야, 그래서? 열쇠를 했으니까 칼? 그건가? 맞네. 에릭씨를 손에 넣었다. 아, 뭐야. 이런 이런, 손을 빼앗겨버린 건가? 아, 시비 걸던 애네. 이쪽이 준비를 하는 사이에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잖아. 어쨌든 나에게는 그녀와 함께할 면목은 없으니까. 그녀는 또 뭐야? 아까 그 조각상 그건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다. 뭐 하려고? 응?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 뭐 좀? 뭐야? 기둥에다가 뭘 붙인 건가? 이걸로 모든 열쇠 구멍을 막았다. 뭔데 이게? 아직도 있는 거냐? 안심해라. 이것은 그냥 부적일 뿐이야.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지만 당분간은 시간을 벌어줄 거야. 그것보다도 너, 그녀에게서 열쇠를 맡은 것 같아 보이는데. 붉은 머리의 아돌, 생각보다도 꽤 하잖아. 그렇다고 좋아하지 마라. 너 정도의 실력으로 그 녀석에게는. 뭔 얘기하는 거야 이게? 헛소리가 지나쳤군. 나는 먼저 가겠어. 어딜 또 간다는데? 나도 어디 가야 되는지 좀 알려줘. 말하는 것을 잊었는데 내가 붙인 부적은 절대로 떼지 마라. 설마 아니 그렇게까지 얼간이일까? 뭔지도 안 알려주고 열쇠 구멍이 뭐 어쨌다고. 떨어지지도 않는구만. 거울 조각 없네? 왜 어디 갔어? 애 못 봤어요? 아들 잘 봐줬네. 카난과의 사기 구름다리를 보실 수 있었네. 크벌에게 맡기고 있었는데 에레시아인과의 교섭을 포함해서 멋지게 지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네. 그 녀석이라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에도 모두를 맡길 수 있을 것 같네. 그래서 오라는 어디였는데? 오라도 이 차도 잠시 나가 있다네. 곧 돌아올 것 같으니 괜찮으면 느긋하게 쉬도록 하게. 어딜 갔는데? 언제 오는데? 오르와 못 봤어요. 하하. 거기가 어디야 그때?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바람개비 언덕이 어디야? 아, 저 위쪽이구나. 어디로? 아, 맞게 왔네. 배경이 이쁘네. 기다려야 되나? 아니다. 혹시 지금의 피리 소리 듣고 있었나요? 부끄러워요. 어머니에게 배운 것이지만 좀처럼 생각만큼 불 수 없어서 피리 연습하러 가끔씩 이 장소에 옵니다. 앞에 저렇게 마무리 많은데 그거 다 뚫고 와? 대단한데. 그랬구만. 앞으로 보이는 것이 유적의 섬, 제메스의 성지. 방금까지 있었던 곳구만. 그리고 저 너머로 보이는 것이 그라나바리스의 바위산이에요. 아, 마방 잡았던 데구나, 내가. 소용돌이에 갇힌 바다와 달리 리마는 언제나 날씨가 좋습니다. 아마 성지의 아르마가 지켜주고 계시는 거겠지요. 거울 보여줘야지. 아직은? 당분간 여기서 피리의 연습을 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조심해주세요. 거울 가져가라고. 고마워요, 아저씨. 저 나쁜 문역은요. 거울이 없으면 불안해지고 한 사람 몫으로 있을 수 없는 기분이 들어서 어머니에게 비웃음 당해 보이겠네요. 점점점. 미안해요. 이상한 것을 얘기해버렸네요. 부디 답례를 하게 해주세요. 그렇지 뭐 줘야지. 유일하게 도움이 된다. 부디 아르마의 축복이 아저씨와 함께하기를. 두 번이나 말해. 네, 이상 없던 되게. 실은 점점점. 왜 애들이 다 말을 하려다 말어. 뭘 놀라 또. 딴 거 뭐 없어? 구름다리 얘기는 아까도 들었고. 아, 다리는 고쳐졌네. 왜 여기 있어, 얘? 미친. 얘를 찾으려고 20분을 돌아다녔는데 이런. 아, 놀래라 정말. 크발형의 용무에 따라왔다고? 이런 씨. 아이고. 전부터 한번 마을을 보고 싶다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막 왔구만. 해변을 몇 번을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휴. 축제의 일 우리에게 전해야 할 것 같아서. 뭔 축제가 있어? 이제 봐라. 너도 변한 것 같아. 어렸을 때는 오라 누나의 뒤만 쫓아다녔었는데 아돌 형을 만나러 마을에 놀러와 버리다니. 저런. 모두 적장에게 혼나보고 싶은가? 뭐 그럴 수도 있지, 얘가. 귀엽기만 하구만. 그러면 형 천천히 놀다가 가라고. 왜 다 놀다 가라고 혼나냐?
안녕. 에레이시아인의 마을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달라. 선생님과 리브씨의 집과 다르게 다른 건 모두 돌로 만들어져 있다니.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지내지 하는 생각이 들어. 레다족의 마을과 이쪽 중에 어느 쪽이 좋아? 왜 이런 걸. 까치 그쪽이라고 한번 해주자. 사탕 발린 소리 한번 해줘야지. 좋아 죽는 거 봐라죠. 변함없이 적극적으로 각지를 탐색하는 모양이다. 이 늙은이의 지혜라도 좋다면 기꺼이 빌려주겠네. 됐어요. 가끔씩은 쉬면서 천천히 하는 게 좋아. 마을 좀 둘러보고 그래야겠나 그럼? 넌 뭐 안 주냐? 그러고 보니 다리를 건널 때 뭔가 이상한 것을 봤어. 본 적 없는 나무의 덩어리가 바다 쪽으로 흘러가서 섬의 뒤쪽에 숨어버렸어. 나무 덩어리? 뭔지 모르겠네. 안녕. 허허. 그들은 어떤 방울의 소리에 약하고 우리 상회에서 그 방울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만 또 도둑 맞았어. 아, 빌려줬어? 아, 이런. 어쩔 수 없네요. 그 방울이 없이는 쉽게 평온의 동굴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런. 다리의 수리가 끝나서 레더족이 방문해왔어. 아무래도 수상한 무리가 이 땅에서 압력하는 모양이다. 서로 싸우고 있을 때는 아닐지도 모르겠는걸. 그건 그렇고 그때 이야기를 잊은 것은 아니겠지. 자메스 섬 상륙 방법을 자네가 찾아온다고 했던 이야기 말이다. 이걸 다 까버리네 그냥. 궁전의 자취에 조각과 빛나는 기둥 같은 게 있다는 거지. 라고 선생님과 상담해봐야 할지도 모르겠는걸. 하지만 모험가라고 들었지만 꽤 하잖아. 좋아, 너에게 이걸 빌려주도록 할까? 해신의 부적을 손에 넣었다. 감사합니다, 형님. 뭔데 이게? 알타고에서 전해지는 해신 그라테우스의 부적이다. 가지고 있으면 물속에서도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멋진 물건이라고. 아, 그러면은 해변 쪽 거기를 갈 수 있겠구만. 어디까지나 빌려주는 것일 뿐이야. 바로 가봐야지 그럼. 응? 어딨어? 아, 그냥 이렇게 지니고 있으면 되는구나. 여기가 가진다는 거 아니야? 물밑에 이어진 길이 있지만 깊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다. 갑자기 바스람에게서 빌린 해신의 부적이 희미하게 빛났다. 어허, 이렇게. 뭐가 있나. 카프라의 휘수를 손에 넣었다. 좋은 거. 얜 뭐야? 그 카프라의 휘수와 내 물건을 교환하지 않겠어? 뭘 줄라고? 뭔데? 에멜의 망치를 손에 넣었다. 이게 뭐야? 어허.
장비템이구나. 아하, ML 입수량 증가. 괜찮네. 카난 섬의 뒤쪽에는 달의 해변에 대응하는 선라이즈 인렛이라는 장소가 있다고 한다. 다만 녹수동굴과 같은 지질로 된 험한 절벽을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도착할 수는 없다고 한다. 이 녹수? 그쪽으로 다시 가봐야 되나? 그 전에 여기를 안 가봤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돌이 가진 검과 문이 반응했다. 이번엔 안 더듬었다. 아이템이 있네? 무지개 파편을 손에 넣었다. 여기는. 아, 레드 타블라스를 손에 넣었다. 뭔데? 이건 저번에 그거고. 무지개 파편은 일곱색으로 빛나는 에메랄 결정, 암흑 속에서도 밝은 빛을 내뿜어 숨은 존재의 모습을 드러낸다. 어허, 뭔지 모르니까 일단 껴보고. 아프네. 그러면 안 아파지게 해야지. 아. 하나, 둘, 하나, 둘, 병아리, 뼈, 뼈, 오리, 꽥. 아, 좋아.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칼, 이제 무기도 다 레벨 8까지 올렸고, 액세서리도 중독 상태 방지, 그 아까 먹었던 무지개 파편으로 시야도 넓히고, 쫄보답게 이것도 껴주고, 무기 8강을 해서 이제 가만히 서 있어도 게이지가 저렇게 알아서 차게 돼서 극한의 쫄보 플레이가 가능하게 됐다. 이러면 이제 뭐 죽을 일은 없겠지. 세이브 한번 하고 진행해봐야지 또. 이건 뭐냐. 뼈에 붙은 고기를 손에 넣었다. 약초를 손에 넣었다. 뭐 이런 데 올라와 있어 이게. 이건 또 뭐냐. 갈바 실드를 손에 넣었다. 얘는 또 뭐야. 갈바 아머를 손에 넣었다.
뼈에 붙은 고기를 손에 넣었다. 뭔 맵이 이렇게 넓냐. 아우, 길을 모르겠네. 아, 뭐 이렇게 힘드냐. 골드 타블러스를 손에 넣었다. 아! 약초를 손에 넣었다. 액세서리 홀더가 하나 늘었다. 계속 주긴 주는구나. 푸른 비약을 손에 넣었다. 푸른 비약을 손에 넣었다. 뼈에 붙은 고기를 손에 넣었다. 수호의 씨앗을 손에 넣었다. 이 날벌레는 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이게? 뭔 짓을 해도 안 들어가네. 데미지가. 아, 아프긴 또 더럽게 아프네. 뭐 빠뜨린 게 있나? 어떻게 잡는 거지, 이건? 찾아보니까 진짜 뭐가 따로 필요했었네. 이쪽으로, 와서 어느 아이템을 착용한 상태여야지만 잡아지는 것 같은데, 그거를 여기다가 두면은 내가 어떻게 알아, 여긴가? 아, 이거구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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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뭐야, 이거. 아픈데? 아픈데? 아프다? 아프다고. 그지 같은. 이? 잠깐만. 에반, 아. 죽어, 좀. 아야야야야야야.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내려와. 피해야 된다. 맞으면 안 된다. 안 된다고. 와라. 이번엔 잡는다. 잠깐, 잠깐.
침착하게. 침착하면은 못할 게 없잖아. 좋아, 좋아. 그만 이제 잡을 때 됐다. 게임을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냐? 응? 이거 하나 잡기를. 어디 갔어? 이거 하나 잡기. 아, 제발. 피, 아! <laughs> 아, 이걸 못 잡는 게 말이 되냐. 소리 없는 방울을 손에 넣었다. 이게 있어야지 아까 그 날벌레, 딱정벌레 같은 거를 잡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아, 오래 걸렸다. 카프라의 휘수를 손에 넣었다. 생각보다 잘 주네, 이것도. 이건 또, 아, 뭐야 이게. 아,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망할. 왜 이렇게 단단해? 뭐야 저건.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 응? 응? 천천히 빙글빙글 돌면서 쫄보답게. 쫄보 플레이. 어려울 게 없어. 저기 가까이만 안 가면 돼. 괜히 왔어, 괜히 왔어, 괜히 왔어, 괜히. 미친.
아, 드디어 잡았다. 와. 근데 뭐 이게 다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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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게 다라고? 아이템이 없어? 뭐 주는 게 없다고? 아, <laughs> 아, 너무하네. 이게 드디어 끝이 보이네, 이번엔. 어우. 이쪽으로 갔다고 생각했지만 아무래도 안쪽으로 도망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 그 녀석들 귀찮은 일을 꾸미는 것 같은데. 응? 어디서 계속 튀어나와 근데 또 니 녀석이냐? 마물투성이의 동굴을 빠져나와 여기까지 오다니 과연 보통이 아니구나. 하지만 이것만은 말해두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너 같은 외부인이 어기적거리는 것은 재미없다고. 호기심도 적당히 해두는 게 좋아. 너도 외부인 아니었냐? 가자. 푸른 비약을 손에 넣었다. 이것도 생각보다 잘 주네. 끝인가? 끝인 것 같으니까 일단 마을 가서 검 좀 강화하고자. 바로 앞으로 보내주네. 이번에는 강화를 에릭실을 9강, 에릭실만 9강을 해서 왔는데 금방 잡겠지.
이번엔 누가 나올라나. 그걸 가져가면 조금 곤란한데요. 요정이야? 요정? 파란색? 유에와 세라가 말했던 붉은 머리의 검색씨 같네요. 이런 곳까지 들어오다니 정말로 곤란하네요. 계획에 방해가 되는 요소는 지금 떨어뜨려 처리해야겠지요. 그러면 즐거운 저승여행을. 뭐가? 와우. 우주간. 좀 큰데? 뭐야? 미사일을 막 쏘네. 8, 8, 7, 8이네. 8인데, 어떻게 하라고 8을. 아, 오메. 아, 물약 싸우는 걸 깜빡했네. 8, 달아. 8, 왜 체력이 안 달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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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달아, 왜 안 달아? 왜 안 달아? 뭘 유도하는 것 같지는 않고. 오메, 오메. 응? 주먹이 깨졌다. 이렇게 하면 되나, 그냥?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오메! 뭐야. 쳐지나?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쳐지는구나? 아. 그럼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되네. 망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패턴도 미리 보여주고 좋구만. 여기서 이러고 있지 뭐. 아! 가운데 있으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손도 때리고 있는 건 다 때려야 되네 그냥. 오메, 오메. 응. 이게 다? 아. 오메.
이게 왜 맞아? 물약 사서 다시 왔다잉. 이번엔 이긴다. 아무튼 이긴다. 응. 응. 아, 드디어 됐네. 아, 힘들어. 아, 얼마나 한 거야, 이거를. 모처럼 그분을 위해 소환한 하수인을 물리치다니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어요. 기억해두세요. 이 빚 1000배로 갚을 테니까요. 입도 고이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